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
오십이 위는 스쿼크입니다. 이 친구의 장점은 뭔가 엠버처럼 영역을 먹을 수 있는 거리 조절이 되는 듯한 brawler이지만 바로 미사일이 안 터져서 초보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brawler. 상대가 막 들어오면 미사일 날리다가 멘탈 터져서 제대로 안 맞고 바로 데미지가 적이 안 들어가서 당황하다 으악 하고 죽는 <laughs> 어쩌다 꼴찌가 됐나 스퀴크가 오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오십일 위는 보입니다. 옛날에는 가젯으로 막 보 난조합 쓰면서 궁극기 채우고 전략적으로 쓰였는데 요즘에는 사실상 맞으면 궁극기가 차서 보 가젯이 그렇게까지 엄청 대박 가젯이 아닌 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너프 먹은 거랑 마찬가지죠. 시간도 없어지고요. 옛날에는 밸런스형 brawler였는데 요즘은 그냥 안 좋은 brawler가 되어버리며 모든 곳에서 사용되지가 않죠. 보의 가젯까지도 옛날에는 빨로 사용됐는데 요즘은 시간 줘서 터짐. 이거 누가 맞음? <laughs> 이런 느낌이더군요. 뭔가 오랜만에 왔는데 떡락해서 아쉬운 brawler 보가 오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오십 위는 니타! 초창기 brawler로 상대가 들어오는 것을 기다렸다가 궁극기를 모아서 곰을 소환하고 받아치는 전형적인 상대를 끌어들이는 brawler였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점프해서 날라오던가 슈퍼맨 하면서 줄 타고 오던가 걸어오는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궁 채우기가 힘들죠. 한번 궁을 채우려고 하면 라인을 내어줘서 팀원들이 항상 화를 내죠. 그나마 잘하는 건 라인이 밀리면서 궁을 채워서 역전하는 건데 라인을 무조건 밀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거리도 길지 않아서 요즘 메타에 많이 밀리는 니타가 오십 위에 올랐습니다. 사십구 위는 다이너마이트. 다이너. 잘하는 사람은 진짜 잘합니다. 어우 얄미워. 근데 잘하는 사람 이 퍼센트, 못하는 사람 구십팔 퍼센트. <laughs> 여러분 랜덤 큐 하면 항상 보시죠? 우리 팀 다이너는 개 못하는데 상대팀 다이너는 개 잘함. 점프하면서 가젯도 다 맞추고 궁으로 우리 팀 다 죽이는 상대 다이너에 비해서 우리 팀 다이너는 라인 다 밀리고 폭탄 다 빗나가고 게다가 궁극기로 우리 팀 벽까지 부셔버리는, 하... 특히 브롤볼 할 때 리얼 꼴 먹혔는데 우리 팀 벽까지 궁으로 부수는 완벽한 다이너. 끄아! 난이도가 워낙 높아 하는 사람에 따라서 파괴력이 너무 달라지는 다이너가 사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사십팔 위는 엘프리모. 브롤볼에서는 아직 강력한 공격수로 쓰이지만 아시죠? 메타 자체가 탱커 메타가 아닙니다. 주먹이 생각보다 짧아서 벽이 없으면 상대에게 라인을 내주기 일쑤고 한번 밀리면 궁극기가 없는 이상 다시 라인을 먹기 힘듭니다. 원거리들이 뿅뿅 쏘면 진짜 할 게 없어져 버리는 엘프리모. 그래도 데미지를 입으면 궁극기가 생기는 패치 때문에 예전보다는 궁극기를 그래도 잘 채울 수 있고 궁극기를 이용하여 한 명 잡고 또 궁극기 쓰고 또 잡고 트리플 킬까지 정말 낮은 확률로 할 수 있는 엘프리모.
Double kill, triple kill.
이런 엘프리모 어디 없나요? 제발 우리 팀이길. 난이도가 워낙 높아 하는 사람에 따라서 파괴력이 너무 달라지는 엘프리모가 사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사십칠 위는 불! 잘하는 사람 십 퍼센트, 못하는 사람 구십 퍼센트.
그래도 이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보단 좋죠. <laughs> 메타 자체도 원거리 메타고 탱커들이 아무것도 못하는 현 상황. 못하는 불은 궁 셔틀을 열심히 하고요. 가서 죽어줍니다. 우리 팀 다 딸피돼서 뒤에 있는데 혼자 올라가서 뚜까 맞아놓고 탁하는 불까지 뽀너. 하지만 잘하는 불은 요즘 스타파워 버서크와 두 번째 가젯 발구르기를 같이 사용하면서 역동적이고 공격적인 불이 재조명되면서 엄청 정말 엄청난 파괴력으로 일 대 삼 다 잡는 불도 있습니다. 벽을 끼고 요리조리 피하면서 하나 잡고 궁으로 돌격해서 하나 더 잡고 궁 채우고 한 번 더 써서 트리플 킬! 캬! 하지만 십 퍼센트라는 거 난이도가 높아 파괴력이 달라지는 불. 그래도 쓸만한 불이 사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사십육 위는 페니. 사실 페니는 예전엔 대회에도 나올 만큼 강력한 brawler이기도 하나 완전 원거리도 아니고 거리가 조금 애매합니다. One shot two kill로 뒤에 있는 상대를 때릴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삼 대 삼에서는 그런 상황까지 잘 나오지 않죠. 원거리 영역 싸움을 하는 일 대일 메타에서는 페니가 포탑을 설치할 때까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다만 정말 요리조리 잘 숨고 잘 쏘면서 궁극기를 모아서 포탑을 설치해 이점을 살린다면 원거리만큼 라인 장악력이 늘어나는 페니. 잘하는 페니 십 퍼센트, 못하는 페니 구십 퍼센트. 여러분이 걸릴 페니는 과연 누구? 난이도가 높아 하는 사람에 따라서 파괴력이 달라지는 페니가 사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사십오 위는 셸리. 최근 셸리는 가젯 집중 사격과 스타파워 쉘쇼크로 궁극기로 상대를 느리게 한 다음에 가젯 쓰고 세방 빵빵빵 상대 사망 혹은 딸피 콤보를 써서 상대를 제압합니다. 물론 이건 잘하는 셸리의 경우죠. 가젯도 세 번밖에 없어서 이게 다 없어지면 라인 장악 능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것은 팩트. 못하는 셸리는 궁 아끼다가 죽고 가젯 막 쓰다가 라인 맨날 밀리고 평타 대충 쓰다가 라인이 터져버리죠. 예전에는 무과금의 희망 까치 셸리였지만 요즘은 다른 brawler들이 너무 좋아져서 좀 많이 안 좋아진 셸리. 하는 사람에 따라서 파괴력이 달라지는 셸리가 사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사십사 위는 로사. 풀숲 많은 짜부된 맵에서는 정말 좋죠. 그래도 그나마 다른 친구들보단 궁극기가 있으면 방어막도 있고 가젯 가시덤불로 상대를 느리게 할 수도 있고 가젯 식물 육성 램프로 내 영역을 만들 수도 있어서 아무것도 못하진 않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난이도도 쉬워서 초보들도 쉽게 잘 쓸 수 있지만 현재 메타에선 역시 두들겨 맞는 샌드백이라 많이 힘들어요. 그래도 펀치 길이가 생각보다 길어 벽을 끼거나 숲을 만들어서 어떻게든 전진할 수 있는 로사가 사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사십삼 위는 데릴. 스타파워 강철 후크와 함께 나름 새로 생긴 가젯 타르통, 움직이면서 상대를 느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쓰는데요. 다른 근접과는 다르게 끼로 대구르르르 하면서 상대에게 다가갈 수 있어서 그나마 가끔 쓰는 픽입니다. 특히 궁극기로 인한 기동성으로 다른 근접과는 다르게 원거리에게 한 번에 도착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을 가지고 있으나 벽이 없으면 그마저도 시도하지 못합니다. 물론 데미지를 입어서 궁극기 채울 수 있는 요즘은 예전보다는 상황이 더 좋아졌지만 데릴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귀찮은 거 아시죠? 다른 근접들보단 그래도 굴러가면서 원거리를 때릴 수 있는 데릴이 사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사십이 위는 러프스. 궁극기로 무려 벽을 깰 수 있죠. 초장거리 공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원거리며 튕겨서 상대를 때릴 수 있고 엄폐물로 슈팅 대전을 할 때 이득을 취할 수 있죠. 방어를 해주는 포대, 게이득, 가젯 짱짱맨. 진지하게 팀원들에게 체력과 공격력을 올려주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도 그래도 나름 괜찮다고 생각은 되지만 메타에 좀 맞지 않으며 생각보다 재미도 없다는 얘기들이 정말 많죠. 러프스의 핑률과 플레이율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이러한 러프스가 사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사십일 위는 비비. 빠른 이동 속도로 상대를 제압하러 갑니다. 는 옛말 바로 죽음. 크크. 물론 가젯 비타민제로 백씩 체력을 채울 수 있지만 지금 brawler들의 화력이 너무 강한 걸요. 스타파워 타격 자세를 써봤자 이십 퍼센트밖에 감소가 안되고 와, 옛날에 사십 퍼센트였는데 진짜 엄청 너프 너프. 하지만 이 친구도 한방 있는 친구죠. 넉백이 있어 상대의 공을 끊을 수도 있고 궁극기를 잘 써서 버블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명의 상대를 때리며 궁극기를 연속으로 쓸 수도 있죠. 물론 잘하는 친구들만요. 예전과 다르게 정말 안 좋아진 비비가 이 위에 올랐습니다. 사십 위는 루! 슬로우 지옥에 빠지고 싶나? 그렇다면 루를 추천합니다. 상대를 느리게 얼려버리기. 체력이 낮고 거리가 좀 짧지만 그래도 근접들 상대로는 정말 좋습니다. 물론 근접이 좀 많이 없지만 가젯도 얼음방패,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적에게도 대비할 수 있고 나쁘진 않죠. 수비할 때는 일품. 특히 시즈에서 로봇을 얼리고 방어할 때는 매우 좋으나 그 외에 다른 맵에서 딱히 엄청 강하다라는 게 좀 없어서 아쉽습니다. 잘 쓰면 상대방을 정말 짜증나게 할 수 있는 꿀잼 brawler 루가 사십 위에 올랐습니다. 삼십구 위는 게일. 가젯 토네이도가 정말 사기라는 말도 많았고 스타파워 눈이 꽁꽁꽁으로 상대를 느리게 하는데 정말 사기였지만 아니 이게 웬걸? 근접 메타가 아니네. 아쉽게도 게일 원거리치고는 사거리가 짧고 무난무난하지만 딱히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상대 밀쳐내고 느리게 하고 도로 못 들어오게 하는 등 다양한 플레이, 꿀잼 플레이가 가능. 이런 게일이 삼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삼십팔 위는 제시. 와, 예전 제렉이 맞나요? 그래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데미지도 많이 좋아졌고요. 플래시 데미지도 괜찮긴 하지만 역시 원거리 메타죠. 공격거리가 다른 원거리에 비해 짧고 포탑을 깔기 전까지는 엄청난 파워를 내기에는 어렵습니다. 하이스트 같은 곳에서 포탑을 이용한 플레이 이 핫존에서 많이 좋고 gemgrab, 브롤볼도 유용하게 쓰입니다. 예전과 다르게 정말 많이 쓰이긴 하네요. 엄청 좋진 않지만 그래도 꼴찌에서 탈출해서 상당히 높은 순위까지 올라온 제시가 삼십팔 위에 올랐습니다.